가상칠언 묵상하고 기도하며 보내는 고난주간 3월 29일 금요일 여섯 번째 가상칠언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다 이루었다. 오늘은 고난주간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자정을 막 넘긴 이른 새벽에 예수님께서 체포되셨고 신문과 재판을 받으신 후 채찍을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시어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입니다. 고난주간 금요일을 성금요일, Good Friday로 특별하게 부릅니다. 오늘이 가상칠언 여섯 번째인데요. 다섯 번째까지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고요. 두 번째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고, 세 번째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이고, 네 번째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이고, 다섯 번째는 내가 목마르다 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섯 번째 말씀은 다 이루었다입니다. 오늘 다 이루었다는 말은 헬라어 테텔레스타이라는 동사의 현재 완료형입니다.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이 몇 가지 경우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종들이 맡겨진 일을 완수했을 때, 두 번째는 제사장들이 보기에 제물이 흠이 없고 온전할 때, 세 번째는 화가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작품을 완성하였을 때, 네 번째는 상인들이 물건값을 다 지불하였을 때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네 가지의 의미로 다 이해해도 무난한데요. 네 번째에 값을 다 지불하였다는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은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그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우리 각자의 모든 죄를 포함한 모든 인류의 죄의 값을 다 속량해 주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놓여 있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테텔레스타이의 동사 시제가 현재 완료형입니다. 과거의 행동이 완료되었지만 현재와 미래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말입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이 이제 완전하게 이루어지고 완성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지불할 것이 없는 지불 완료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다 이루었다는 말씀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십자가 구속을 기쁨으로 받으며 감사해야 하지만 또한 예수님의 순종에 대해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전 생애를 통해서도 물론 그렇게 하셨지만 특히 3년 공생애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시는 순종을 통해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에게도 십자가로 나아가는 길은 아무 갈등과 고민 없이 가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부활하실 것을 아셨다고 해도 그 십자가의 무게는 예수님도 피하고 싶으실 만큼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온 인류의 죄의 무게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집중될 것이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마지막 기도에서 예수님은 심히 고민이 되신다고 말씀하신 후에 기도하실 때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셨지만 이 잔이 지나가기를 원한다고도 하셨고요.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다고도 하시면서 세 번이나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나아가시기 위한 순종의 삶을 위해 기도의 힘을 쏟으셨는데 누가는 땀이 핏방울 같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과 기도를 통해 가능하였던 십자가의 길이고 순종의 길이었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가상칠언 여섯 번째 말씀은 분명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루어 주시는 속량의 은혜를 성취하시고 이루어 주셨다는 의미로 보아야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순종에도 주목하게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들 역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순종하는데 많은 갈등과 연약함들이 있겠지만 그것이 무엇이든 어떤 상황이든 순종하며 나아가는 길을 열어두셨다는 것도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다고 내가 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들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 순종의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은혜의 길이 열린 것만이 아니라 또한 우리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방식으로서 십자가의 길이 가능하다는 것, 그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는 선언으로도 들려야 합니다. 십자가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신 예수님처럼 우리들 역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각자의 십자가의 길로, 십자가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는 길이 열렸고 가능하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세상 안에서 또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 십자가의 길과 방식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적용과 기도입니다. 우리 자신과 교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나를 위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을 핏방울처럼 흘리시며 기도하셨던 예수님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더욱 주님 사랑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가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 지체를 위하여서도 이루신 구원인 것을 기억하게 해 주셔서 함께하는 사람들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하게 해 주옵소서. 한국교회와 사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한국교회가 예수님께서 따르도록 열어놓으신 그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방식을 따라 순종하며 말씀대로 좁은 길로 믿음과 의의 길로 나아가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시고 완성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정의롭고 긍휼한 모습이 우리 사회 안에서도 실질적으로 경험되어지고 나타날 수 있도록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